지난 시간에 우리는 복을 쟁취하는 법에 대해서 들었습니다. 거기서 들은 말씀의 요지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자녀의 권세를 회복한 자가 되었으니 이제 우리는 복을 구걸하듯이 구하지 말고 이미 허락된 복들을 담대하게 주장하고 주 예수 이름으로 명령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모든 값을 이미 다 치르셨기 때문에 우리가 실제로 해야 할 일은 자녀의 권세를 가지고 우리의 삶에 필요한 것을 믿음으로 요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혀의 권세를 사용하라는 이 주제로 자녀로서 우리가 말한 대로 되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에게 만일 오랫동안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있거나 원치 않는 어떤 어려움에 봉착해 있다면 이건 하나님께로 온 것이 아니므로 우리는 이 문제나 어려움을 향해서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하게 떠나라고 명령해야 합니다. 우리가 주 예수 이름으로 명하면 마귀는 우리에게 복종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직접 명령을 하시는 것과 같은 위임 권세를 우리가 가졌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명령한 후에도 이렇다 할 변화가 일어나지 않고 그 증상이 그대로 있게 될 경우 그만 우리의 믿음이 흔들려서 이건 내가 기도를 잘못한 것 같아 라고 자신의 말로 그 명령을 철회한다면 이는 자신의 말로 명령을 번복한 것이 되기 때문에 아무런 의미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 예수의 이름으로 명했다면 우리의 명령은 결코 실패할 수 없다는 것을 확신하셔야 합니다. 주님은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므로 우리는 이 일이 이미 없는 그런 일들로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비록 우리 눈으로 원하는 결과를 보지 못했을지라도 우리는 믿음으로 그것을 얻었다는 걸 확신해야 합니다. 눈에는 비록 결과가 실망스럽다 해도 보이는 것으로 요동하지 마시고 쉽게 패배를 시인해서는 안 됩니다. 마귀는 우리를 낙심시킬 수 있는 모든 시도를 다 할 것입니다. 사람의 믿음이 견고하지 못함으로 부정적인 그림을 보여줄 때 금세 패배를 시인하고 물러설 것을 마귀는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믿음이 흔들리거나 낙망하려고 할 때 우리는 마음을 굳세게 지켜야 합니다. 내가 육신에 있지 않고 영에 있다는 것을 의식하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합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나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므로 내 마음이 불안하고 낙심되어 있다면 지금 내가 영으로 생각하지 않고 육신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인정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는 바를 공개적으로 선언하고 우리가 원하는 것을 주 예수의 이름으로 요구하고 명령해야 합니다.
믿음은 말씀을 고백할 때 세워집니다. 하지만 이후에도 증상의 변화가 없어도 우리는 변찮는 진리를 바라보고 평안하게 쉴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주의 이름으로 명하는 것은 내가 자녀로서 요구하는 것이므로 조금도 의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가 말하는 것을 이루실 것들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주 예수의 이름은 결코 실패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의 이름을 책임 있는 방법으로 사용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역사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늘의 모든 권세는 우리가 주 예수의 이름으로 권세를 사용하기로 결단할 때까지는 실제로 잠들어 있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마귀가 해를 입힌 것을 당당하게 원상복귀하라라고 명령을 내리면 하나님의 능력은 즉시 역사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명령은 실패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권리를 주장하고 있는 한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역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을 내리면 그 어떤 악한 것도 우리 앞에서 버틸 수 없습니다. 이것은 영적 법칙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나 하나님의 천사에게 명령을 내리는 게 아니라 주 예수의 이름으로 마귀에게 우리의 삶에서 떠나라고 명령하는 것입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친히 마귀에게 떠나도록 명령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라고 친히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회복이 필요한 것이 있다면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하게 회복을 명할 수 있습니다. 주님이 반드시 시행하십니다. 만일에 명령한 후에도 그 증상이 계속 남아있을지라도 흔들지 말고 해서는 안 되는 부정적인 말을 쉽게 하지 마십시오. 주님이 내 기도를 듣지 않으셨나 봐. 이런 식으로 말을 번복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가 말한 대로 되어질 것임을 믿으셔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했다면 어떤 악도 저항할 수 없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능력이 주님의 말씀을 확증하기 위해서 역사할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말을 할 때 하나님의 천사들이 그 업무를 수행할 것입니다. 그러면 천사들이 있는 데서 함부로 자신이 말한 것이 틀렸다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자신이 말한 것을 믿어야 합니다. 그래야 내가 말한 것을 소유하게 됩니다. 여러분, 명하다라는 말의 뜻은 규정짓다, 지시를 내리다, 확립하다, 확고히 하다라는 뜻을 가졌습니다. 이는 명령하는 사람의 마음이 확실하게 정해졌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즉, 명하는 사람의 마음이 정해지지 않아서 이랬다 저랬다 하면 천사들도 이렇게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몰라서 역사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을 쟁취하려면 우리의 마음이 요동하지 않고 확고한 믿음으로 확립되셔야 합니다.
이 믿음만이 역사하는 믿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말을 좀 더 확신 있게 사용하는 법을 배우셔야 합니다. 우리의 말은 우리의 마음에 가득한 것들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확장되었을 때 그 입에서 나온 말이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발휘하는 영적인 힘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의 세계는 하나님의 말씀이 지배를 받지만 자연세계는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것에 의해서 지배를 받도록 되어 있음을 아셔야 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말하는 것이나 기도할 때 좀 더 정확하고 확신 있게 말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함부로 내뱉는 말로 인해서 올무에 걸리는 경우를 종종 봅니다. 즉 자신이 기도한 것 때문에 도리어 응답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우리가 모두 한두 번씩은 이렇게 했을 겁니다. 우리의 혀를 가지고 자신을 실패하도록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난 말을 함으로 실패를 자초했고 문제의 기도를 함으로 문제를 더 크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내가 말한 대로 되고 내가 기도한 대로 얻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가복음 11장 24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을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그대로 되리라 하신 이 말씀은 우리에게 영적인 법칙을 제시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적인 법칙입니다. 이것은 자연 법칙처럼 일정하게 작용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전기를 사용하려면 전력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그 법칙을 이해하고 잘 제어할 줄 알아야 많은 혜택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요즘은 조명뿐 아니라 난방이나 취사 등 여러 가지 가전제품들이 나와서 그 용도가 무궁무진하잖아요. 하지만 우리가 만일 이 법칙을 무시하고 함부로 사용하게 된다면 큰 사고를 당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영적으로도 그렇습니다. 혀의 권세도 전기처럼 대단한 파워가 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의 말, 혀를 제어할 수 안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도록 만들 수 있다면 영적인 법칙의 지배를 받는 말은 우리의 삶을 성공적으로 이끌어 줄 것입니다. 그러나 잘못 사용하면 우리의 인생을 망치는 나쁜 결과를 낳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는 말이 너무도 중요하다는 것을 아셨다면 이제 우리는 성경이 가르치는 대로 하셔야 합니다. 성경은 우리의 말이 말한 대로 산물을 내는 작은 씨앗과 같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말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하고 기도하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세운 영적인 법칙은 우리가 말하는 것을 우리가 가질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11장 3절을 보시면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라고 말씀한 것을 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우리 눈에 보이는 모든 세계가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을 때 하나님이 말씀하심으로 지어져서 나왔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고 보이지 않는 말에 의해서 생겨났음을 시사해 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눈에 보이는 대로 팩트를 말하는 것은 그것이 사실일지라도 그 말에는 아무런 변화나 능력이 진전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어떤 변화나 새로운 어떤 것을 원하고 있다면 우리도 하나님처럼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 마음속에 있는 어떤 아이디어나 상상, 그것을 먼저 우리의 말로 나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이루어지려면 먼저 마음의 계획이 우리의 말로 형성되어서 나온다는 말이죠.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처럼 하나님의 믿음을 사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을 믿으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가지신 종류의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입의 말로 명하여 역사하게 하라는 말씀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입의 말이 없이는 하나님이 가지신 종류의 믿음을 나올 수가 없다는 말씀이죠. 이것은 우리의 믿음이 입의 말로 표출되어 나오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17장 5절 6절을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주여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있었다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겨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라는 다소 난해해 보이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마도 제자들이 서 있는 그 자리에 뽕나무가 있었던 걸로 생각됩니다. 뽕나무는 그 뿌리가 유달리 깊어서 아무도 그 나무를 뽑아 옮겨 심는 것이 매우 어려운 일로 보였고, 더군다나 바다에 뽕나무를 심는 것은 불가능한 일처럼 보였을 것인데, 주님은 저들의 믿음이 더해지는 것에 관하여서는 한 말씀도 하시지 않고 이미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 그것은 거듭날 때 받은 믿음으로 매우 작게 여기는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지만 그것을 사용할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즉 우리가 바라는 일은 믿음으로 말할 때 도저히 불가능해 보이는 일도 능히 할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핵심은 겨자씨는 매우 작아 보이지만 생명을 가진 씨앗이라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살아서 역사하는 믿음은 그것이 작든지 크든지 문제가 되지 않고 씨앗처럼 생명을 주는 말씀을 통해서 산 믿음을 가질 수 있게 된다면 그것이 불가능해 보이는 일도 능히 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많은 이들이 치유받기를 원하고 있고 물질적 필요를 제때에 공급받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그 마음에 산 믿음을 일으켜주는 말씀의 씨앗이 심겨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씨알이 없는 믿음은 어떤 산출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이죠. 많은 이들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나는 주님의 능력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능히 나를 고쳐주실 줄 믿습니다. 라고 유난히 믿는다는 말에 힘을 주어서 말하고 있지만 그 믿음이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한 믿음이 아니라면 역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역사하는 믿음은 계시된 말씀의 씨앗에서 비롯되는 것이죠. 우리는 많은 기도가 있을 때 역사가 일어날 것으로 생각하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기도는 믿음을 역사하게 만들지 못합니다. 사람이 자기가 말한 것을 얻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결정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역사하는 믿음은 우리 내면의 속사람인 우리의 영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말하는 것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베드로서 1장 2절을 보시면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라고 말씀했는데, 자, 어떻게 하면 우리에게 은혜와 평강이 많아지는 겁니까? 하나님과 주 예수를 알므로 말미암는 것입니다. 왜 이 지식이 필요한 것입니까? 지식은 믿음을 가지게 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떻게 역사하는지를 먼저 말씀하지 않고는 아무것도 하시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무엇을 하기 전에 말부터 합니다. 오늘은 쉬고 내일은 이것저것을 하겠다라고 말하고 나서 실제로 그렇게 합니다. 이처럼 우리는 언제나 그 일을 하기 전에 마음의 계획을 말하곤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만일 믿는 어떤 일에 대해서 관하여 믿음으로 그것을 말하지 않는다면 그 영역에서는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서 4장 13절 말씀을 보시면 기록된 바 내가 믿었음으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 믿음으로 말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베드로서 1장 3절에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그의 신기한 능력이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알므로 말미암아 그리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면 그때는 자연히 하나님을 이해하게 되고 하나님의 지혜를 얻게 되는데 이는 하나님의 지혜가 곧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의 신기한 능력에 의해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말씀한 것을 보면 치유도 생명에 속한 문제이고 우리가 필요한 모든 공급과 재정 문제도 생명과 경건에 속한 것 중에 하나인 것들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쓸 것을 채우시리라 라고 말씀한 것은 영으로 그가 말한 것입니다. 생명과 경건에 속한 풍성한 공급이 있으니 우리는 예수의 이름으로 풍성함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믿음이 말씀을 근거해서 행동하고 있다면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것이 성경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시작하기만 하면 이것은 물처럼 흐르는 것처럼 자연스러운 일이 되는 것입니다. 물론 이런 자연스러운 믿음의 역사가 하룻밤 사이에 믿음을 가진 그 순간부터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그저 우리가 한두 번 말하고 한다고 해서 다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역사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말하는 말을 꾸준히 계속해서 주장하되 그것이 우리의 영으로 들어가서 우리의 일부가 될 때까지 영이, 그 말씀이 주장하기를 계속한 결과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경건의 훈련을 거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21절을 보시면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라고 말씀했는데, 이 말씀을 헬라어 원어를 직역해서 보시면 너희 혼을, 푸시케를 능히 구원해주는 마음, 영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우리의 혼과 영을 구분해서 가르쳐주고 있는데, 이 말씀은 우리의 영에 심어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혼을 구원한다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혼은 우리 눈에 보이는 대로 팩트를 말하지만, 이렇게 혼은 삶의 모든 것이 보이는 대로 생각하고 말하는 그 자아가 말하는 대로 하기 때문에 거기에는 변화, 곧 구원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혼의, 성경이 말하는 혼의 구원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면은 영으로 받은 말씀으로 사는 것을 가리킵니다. 이것이 우리를 육신으로 사는 것에서 건져내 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눈에 보이는 대로 생각하거나 말하지 않고 오직 영으로 생각하고 말하게 되면 비로소 우리 앞에 놓인 문제, 이 산이 얼마나 크냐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눈에 보이는 대로 말하지 않고 우리가 믿는 것을 따라서 말씀으로 말하고 행동하게 된다면 우리에게 그 어떤 장애물도 우리의 갈 길을 가로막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신의 성품에 참여한 자가 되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의의 열매를 맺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서 1장 4절을 보시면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의 성품에 참여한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육신에 있지 않고 영에 있다는 것은 이미 신의 성품에 참여한 자가 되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은 어떤 성품입니까? 의의 성품입니다. 우리가 의의 열매를 맺고 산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서 5장 20절을 보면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거듭날 때 바로 하나님의 성품인 의가 우리의 영의 본성에 들어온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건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우리가 자동으로 우리의 혼이 구원되었거나 몸의 구속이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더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의 영이 하나님의 의가 된 것은 분명하지만 우리의 혼이 곧 우리의 이성이나 사고방식이 그리고 몸에 밴 이 습관이 구원받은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마음 중심에 주님이 사시고 위해서 오셨기 때문에 우리는 온 마음과 뜻을 다해서 주님께 복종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우리 내면의 영의 사람, 곧 속사람이 내 자아인 겉사람, 혼의 사람을 복종시키고 몸의 사욕을 굴복시킴으로써 주님을 기쁘게 하는 일을 즐거이 헌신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즉 바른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 몸의 어떤 행실들을 죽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하고 묵상하기 위해서 몸이 하나님의 말씀에 맞도록 복종하는 훈련을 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몸은 우리의 영이 하고 싶은 대로 언제나 순종하려고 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17절을 보시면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렇습니다. 때때로 우리 몸은 하고 싶지 않아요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속사람인 영은 몸아 일어나라, 너는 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영에 있지 않으면 몸이 우리를 지배하려고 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거듭날 때 우리의 영은 몸을 지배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어떻습니까? 늘 생명과 성령으로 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 그러나 때로 우리는 속사람인 영으로 말하지 않고 겉사람인 혼으로, 곧 이성으로 말하고 보이는 대로 느낀 대로 반응을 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 우리가 신의 성품에 참여한 자라고 말씀해 주고 있지만, 이럴 때는 겉사람이 곧 자아가 부인되지 못하고 있고 이기적으로 욕심으로 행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랬다 저랬다 그래서 요동하고 다르게 말하는 경우가 적지 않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는데 이것이 우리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영적 성숙이 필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주님은 분명히 너희가 그 말하는 것이 이룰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런데 왜 이 말씀이 우리와는 거리가 먼 것으로 느껴집니까? 야고보서 3장 1절 2절을 보시면 내 형제들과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도 굴레 씌우리라 라고 말씀했는데, 우리가 확대 번역으로 2절을 한번 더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많은 일들에서 자주 넘어지고 쓰러지며 실수를 합니다. 만일 누가 말에 실수하지 않는다면, 한 번도 잘못한 것을 말하지 않는다면 그는 성숙한 인격자요 온전한 사람입니다. 능히 온몸을 다스리며 그의 전 성품을 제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말에 실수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온전한 사람이고 능히 그의 전 성품을 복종시킬 수 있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3절 6절을 확대 성경으로 더 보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말을 우리에게 순종케 하려고 그 입에 재갈을 먹인다면 그들의 온몸을 부릴 수 있습니다. 또 한 배를 보십시오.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리기는 배일지라도 지극히 작은 키로 어디든지 사공의 충동에 이끌려서 운행합니다. 이처럼 혀는 작은 지체로 돼 큰 것을 자랑합니다. 이렇게 작은 불씨가 어떻게 많은 나무나 큰 숲을 태우는가 보십시오. 혀는 불입니다. 혀는 우리의 지체 중에서 불의의 세계입니다. 그것이 온몸을 더럽히고 빼앗아 생의 바퀴가 인간 본성의 순환을 불사르는데 그 사르는 것이 지옥 게헨나 불에서 나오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말의 입이 재갈에 물려서 그 몸의 전체를 억아할 수 있고 수십만 톤의 그 큰 배를 후미에 달린 작은 키만으로 선장이 원하는 방향으로 운전해 갈 수 있듯이 만일 우리의 혀를 잘 사용할 수 있다면 위대한 결과를 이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잘못 사용하면 큰 화를 자초할 수도 있는 것이 바로 혀의 권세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혀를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몸의 질병을 갖고 연약함 가운데 쌓인 병자로 살 수도 있고, 능히 건강한 사람이 그 반대로 또 이 말로 인해서, 말을 잘못함으로 인해서 질병이 걸려서 고통을 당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든 사람의 몸에는 자연 치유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어떤 증상이 생길 때 당황하지 말고 마음을 지키면 자연스럽게 해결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신의 말로 생의 바퀴를 불사르는 경우가 많은 것을 봅니다. 재정적으로나 비즈니스를 할 때도 똑같은 원리입니다. 우리가 하는 말을 통해서 형통할 수도 있고 그 반대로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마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보이는 대로 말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것이 아무리 사실일지라도 그것은 얼마든지 바뀔 수 있습니다. 변치 않는 것은 진리뿐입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우리는 혼이 아닌 영으로 진리를 말해야 합니다. 부정적인 말은 하나님의 역사를 가로막는 것입니다. 두려움 속에서 부정적으로 말을 하는 것이 우리를 더 어렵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3장 7절 8절을 더 보겠습니다. 이것도 확대 번역으로 보겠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혀는 아무에게도 길들여질 수 없습니다. 혀는 훈련되지 않고 조화될 수 없는 쉬지 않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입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인간의 혀는 사람의 결심으로 길들일 수 없는 쉬지 않는 악이고 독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육신에 있지 않고 성령으로 의지해서 사는 사람이라면, 영으로 사는 것이 잘 훈련되고 성숙한 단계에 이른 사람이라면 우리의 인생에 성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베드로가 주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했던 사실, 실수, 그리고 오순절 이후에 베드로의 변화된 모습을 묵상해 보시면 이 진리가 더욱 분명해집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베드로가 뭐라고 했습니까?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언제든지 버리지 않겠나이다. 이때 베드로는 거짓말한 것입니까? 아닙니다. 그 당시 그는 진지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주님이 하신 경고의 말씀을 영으로 받지 않은 상태에서 그가 아무리 진정성 있는 말을 했다 할지라도 이 말은 영으로 한 말이 아니고 믿음으로 한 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혼으로, 이성으로 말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위기 가운데 있을 때 무력하게 무너진 것은 그가 영으로 말하지 않고 혼으로 살았던 것입니다. 우리의 결심으로 시험을 이길 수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승리는 오직 믿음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오순절 이후 베드로가 성령 충만을 받은 이후로 그의 말에는 능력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3장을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 시간에 성전으로 올라갈 때 나면서 앉은뱅이 된 자를 만나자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베드로는 그의 혀를 제어하는 법을 배웠던 것입니다. 오순절 이후로 베드로는 겸손한 말로 인해 어려움을 빠진 적이 없었습니다. 성령님께서 그 혀를 길들여 주신 것입니다. 우리도 성령의 인도하심 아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면서 오직 하나님이 주신 말씀만을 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한다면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능력이 안으로부터 밖으로 역사하여 나타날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우리가 말하는 것으로 병뿐만 아니라 그 어떤 시련과 그 어떤 고통도 능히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적극적인 사고로 얻은 것이 아니고 이단의 어떤 속임수로 얻은 것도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가 받아야 할 그 저주를 속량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누릴 수 있는 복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믿는 우리가 아브라함의 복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